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입니다. 자, 오늘 올릴 영상은 어, 간단하게 이 두 가지의 노즐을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과 소비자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전에 제가 이 야마호 입자 조절 제초를 어, 영상을 찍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고 어, 써보신 분들의 만족도가 좋아서, 자, 이번에는 요거는 다른 영상에 있으니까요. 자, 이거는 입자 어, 조절은 되지 않지만 어, 제초 노즐 이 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이제 동력용과 인력용으로 나뉘는데요. 저는 그렇게 큰 차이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거의 비슷하고요. 요거는 인력용이죠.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게 이제 직분사가 어, 여기 그림상에 보시면 직사, 분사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넓은 지역의 제초, 제초를 조금 더, 이거보다는 조금 더 빨리 제초 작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이 구 노즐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뭐 충전 분무기로 아마 실험을 한번 해볼 텐데, 원래는 엔진 분무기, 엔진 분무기로 사용을 했을 때 조금 성능이 좀 좋은 성능이 나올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이따가 충전 분무기로도 과연 이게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지 한번 실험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조건 제초 하시는데 사용을 하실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작은 나무나 뭐 고추밭이나 아, 이렇게 직분사 기능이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제가 뭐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어, 직접 실험, 실험하고 어떤 형식의 분사가 되는지 그거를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충전 분무기를, 충전 분무기로 한번 어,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충전 분무기 세팅을 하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요 두 가지, 지금 이게 충전 분무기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요 두 가지 노즐을 한번 그러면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먼저 제초 이 구 노즐입니다. 자, 제초 이 구 노즐. 오, 역시나 지금 바람이 많이 부는데요. 어, 바람의 영향이 전혀 받지 않을 만큼의 입자 굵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넓은 지역을 조금 빠른 시간 내에 어, 제초 작업을 하실 때 아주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디 한번 압력을 조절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지금은 최대한 낮은 압력이고요.
자, 최대한 낮은 압력입니다. 자, 요 정도 굵기, 이 정도 굵기가 분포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압력을 한번 높여 보겠습니다. 자, 음, 물량은 조금 물량은 그 야마호 입자 조절 제초보다는 조금 더 많겠죠. 왜 그러냐면 이 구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분포를 하시면 어, 아주 좋은 제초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요걸 바꿔서 어, 이게 저는 좀 요것도 좀 궁금하거든요. 저도 처음 한번 어, 충전 분무기로는 처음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건데요. 원래는 엔진 분무기로 어, 해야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 오, 상당히 괜찮네요. 분사량은 어, 상당히 괜찮네요. 상당히 괜찮고 한번 직사, 직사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돌리면 직사가 됩니다. 직사가 되는데 어, 역시나 제가 예상했던 것과 거의 같이 이 직사는 아주 압력이 엔진 분무기로 사용을 해야 맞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분사는, 분사는 맞는 것 같은데요. 어, 직사는 아무래도 충전 분무기의 압력이 약하기 때문에 제 성능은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노즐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엔진 분무기가 수리가 들어온다거나 그렇게 하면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 보, 찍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직분사 기능이 있는 노즐도 있다. 아, 이런 것을 한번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충전 분무기로는 좀 무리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직사가 요 정도 양밖에 나가지 않기 때문에 어, 요거는 참고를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엔진 분무기로 한번 사용을 해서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요 두 가지 어, 제초 노즐과 직분사 노즐, 어, 야마호의 제초 이 구 직분사 노즐을 한번 영상에 담아 봤는데요. 어, 이 이 구 노즐은 상당히 사용하실 분들이 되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요것도 어, 엔진 분무기로 사용을 하면 굉장히 조금 뭐 사용자분들이 좋을 것 같은 노즐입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자, 이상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